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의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정책자금 관련해서 더 이상 경영 컨설팅을 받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사이트에서 실제적으로 도움되는 내용 얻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경영 컨설턴트인 제 입장에서 봤을 때 정책자금은 마치 자판기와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의 정보, 여러분들의 기업 정보를 집어넣으면 대출 가능, 보증 가능한 금액이 튀어나옵니다. 즉, 내가 노력한다고 해서 대출이나 보증 가능 금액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그간의 나의 과거, 업력, 행적을 토대로 해서 내가 얼마나 보증받을 수 있는지, 즉 정성적인 노력이 아니라 정량적으로 거의 결판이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약간의 보증금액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팁과 요소들이 있는 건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주위를 둘러보면 정책자금 컨설팅이라는 서비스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순수한 정책자금 경영 컨설팅으로 이어지면 좋은데, 그런데 제가 아는 바로는 이런 부분들이 CEO 플랜, 즉 기업 보험 영업과 연계가 된다라고 하든지 세무기장 등 기업 영업과 연계가 된다라고 하든지 정책자금이 성공했을 때 payback, 성공 보수료와 연결이 된다라고 하든지 이런 부분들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무엇을 말씀드리고자 하냐면, 제가 정책자금 관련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디 가면 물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면 물을 먹을 수 있다라고 제가 그 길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러한 관점에서 제가 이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제가 물을 대신 떠먹여 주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한글만 읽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한글만 읽을 수가 있고 약간의 시간만 나면 제가 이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의 정보로 100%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참고로 저는 정부로부터 경영 컨설팅에 대한 허가를 받은 사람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의 경영지도사 등록증을 받아서 저는 경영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창업멘탈 코치라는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책자금 또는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 거의 70건 가까운 컨텐츠를 남겼고, 누적으로 했을 때 200건 가까운 그러한 이제 다양한 컨텐츠들을 제가 생산을 한 이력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사업하는 데 도움되는 내용이 올라올 것이고요. 자, 5가지 사이트 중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금감원에 보시게 되면 중소기업 자영업자 금융지원이라는 관련된 정보가 잘 정리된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로 제가 넘어가서 필요한 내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사이트가 금융감독원이죠. 금감원의 중소기업 자영업자 금융지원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중소기업 자영업자를 위해 정부 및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금융지원 제도를 소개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금융, 그리고 금융권 지원제도, 그리고 알아둘 정보, 그리고 자영업자 특화 정보에서 아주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책자금이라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신다고 해서 괜히 정책자금 컨설팅 시장에 문을 두드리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알아보려는 노력을 하시고, 그리고 궁금하시면 이쪽에 컨택센터가 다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전화를 하세요. 전화. 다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것이거든요. 전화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전화한다고 누가 돈 달라는 사람도 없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물어보시면 돼요. 괜히 성공 보수를 찾는 정책자금 컨설턴트 쪽으로 컨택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링크로 일일이 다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으시면 이 사이트 들어가셔서 보실 거고, 관심이 없으시면 이 유튜브 보는 걸로 끝나겠죠. 제가 이 사이트의 링크는 제가 별도로 안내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께 정책자금 관련해서 도움되는 아주 좋은 정보, 양질의 정보가 우리가 손가락 몇 번만 클릭하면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중소기업 금융애로 상담센터도 있습니다. 괜히 정책자금 컨설팅 회사 문을 안 두드리셔도 돼요. 자, 두 번째 기업금융 나들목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 뭔지 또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이 사이트는 금융위원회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기업을 위한 맞춤형 정책금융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건 금융위원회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창업기업, 중소기업, 중견기업, 미래성장 동력산업 등 이렇게 카테고리로 나눠서 맞춤형 정책금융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상담센터도 있죠. 여기 보시면 상담센터도 있습니다. 전화하시면 돼요. 전화. 다 우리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예요. 전화하셔서 궁금하신 거 속으로 끙끙 앓지 마시고 궁금하신 거 물어보시고 답을 얻으세요. 아까 얘기했죠? 괜히 CEO 플랜이랑 엮이는 정책자금 컨설팅 업체 찾지 마시라는 겁니다. 제가 여기 일일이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여러분들 관심이 있으시면 제 유튜브를 시청하신 이후에 직접 들어가실 거고, 관심이 없으시면 이 유튜브 보고 끝이라는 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 5년 동안 100건 이상의 강의와 50건 이상의 경영 컨설팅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업 저점에 계신 분들이 무엇이 궁금하신지, 현장의 상황이 어떤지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금만 관심을 가지시고 들여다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기업마당이라고 있습니다. 기업마당. 제가 제 유튜브에서도 여러 번 언급을 했던 사이트인데, 기업마당에서 어디를 보시냐면, 제가 이 기업마당에 들어왔는데 여기 보시면 금융이라고 있죠. 금융. 지원 분야의 금융이라고 두시고, 지원 분야의 금융이라고 두시고, 여러분들의 기업 사이즈에 맞는, 여러분들 기업 사이즈에 맞는 창업기업, 예비기업, 소상공인, 중소중견기업 해서 검색을 하시면 돼요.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검색 안 할게요. 제가 일일이 이것을 알려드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최소한의 여러분들이 한글만 읽을 수 있으면 제가 지금 알려드린 정보는 누구나 쉽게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100% 다 오픈된 공개된 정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기업마당의 금융 분야 필히 들어가셔서 확인을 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 부분도 중요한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중진공이라 그러죠. 중진공 지원사업의 정책자금 융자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1년에 한 5조 4천억 원 정도 사이즈로 이 정책자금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창업기 기업, 성장기 기업, 재도약기 기업에서 다양한 정책자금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어떤 기업을 대상으로 융자 지원을 하는지, 그리고 융자 제한 기업은 뭔지, 그리고 융자를 받기 위한 가점사항은 뭔지, 그래서 기업 입장에서 해야 될 일은 뭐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은 뭐고, 그로 인해서 기업은 무엇을 관리를 하셔야 되고 어떤 부분을 주의를 해야지 내가 정책자금을 수월하게 받을 수가 있는지, 그 프로세스는 뭔지, 그 프로세스상의 특이사항은 뭔지, 그리고 예비진단이라는 개념은 뭔지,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모든 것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소한 중학교 졸업만 하셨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정보 조금만 시간을 내셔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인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책자금 컨설턴트 문을 안 두드려셔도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인데, 여러분들이 기업 사이즈가 자영업, 소상공인이라고 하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의 사이트도 한번 문을 두드리셔야 되는데 해당 사이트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소진공이라 그러죠. 소진공. 소진공에도 보면 이 정책자금에 대한 공지가 뜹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에서 지원 내용은 뭔지, 융자 대상은 뭔지, 세부 지원 요건은 뭔지, 그리고 어떤 기업은 지원해주고 어떤 기업은 지원을 안 해주는지, 그리고 내가 좀 더 수월하게 융자 지원을 받기 위해서 기업이 어떤 행위를 해야 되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아주 디테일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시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궁금하시면 전화를 하세요. 전화를. 중소기업 통합 콜센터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소상공인 지원센터 및 전화번호가 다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으시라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정책자금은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자금 소진 시 해당 정책자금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미리 선제적으로 움직이시면 무조건 유리합니다. 그래서 소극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는 그러한 자세, 그러한 태도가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거듭 강조하건대 다 우리 세금으로 운영되는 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전화하시고 적극적으로 문의를 하시고 필요한 내용 확인을 하십시오. 그래서 저는 이 5개 사이트를 말씀드렸는데 이 5개 사이트는 필수로 즐겨찾기를 하셔서 서로 정보를 크로스 체크하세요. 크로스 체크. 한 가지 사이트만 절대로 보시지 마시고 이 5개 사이트를 같이 보셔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정보 얻어가시기를 바라고, 최소한 주 1회는 사이트에 접속을 하셔서 내용을 보십시오. 5개 사이트 다 봐봐야 20분이면 다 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관련 서류는 뭔지, 또는 내가 교육을 받아야 되는지, 기타 등등에 대한 내용, 누가 알려준다고 인지를 하고 누가 알려주지 않는다고 인지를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정보를 찾아서 여러분들 사업하는데 접목을 하시라고 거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정책자금 관련 사이트 한 20개 중 중요한 5개 사이트만 제가 우선 공유를 했고, 나머지 내용은 제가 추후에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돈이 되는 생생한 정보, 좋은 정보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비즈니스를 주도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꾸준히 좋은 콘텐츠를 여러분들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